네 친구가 만드는 돼지 두루치기.
아니다.
아이가.
두부김치.
아, 두부김치.
두부김치.
아, 두부는 팔팔 끓고 있네요. 사모님 얼굴 한번 나오게 해줄까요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.
아, 얼굴은 그만 안 할게.
모자이크 처리하세요. 하지 마세요. 내 제일 많은 년이라서 안 돼요. <laughs>
누가 찾아올까봐?
야야야.
정수가 일일이 언니 <laughs> 나 정숙이 마고 있는 거 모르겠다.
정신이 뭐하고 있노?
정숙이 이제 이거 올리면 이제 지 보겠지.
말씀해. 보고 또 일레미야 또 둘이서 씹으려서 시작했네.
내가 아니.
아니야. 일레마 너무 단순해.
아, 두부김치 맛있겠다. 여기가 구암 현대시장입니다. 맛있어요, 아저씨. 얼굴은 안 나오게 할게요.
얼굴 오그라 되거든 좋지.
<laughs> 여기가 어디라고요?
내가 어차피
구암 현대시장이라고.
예. 좀 얼굴 나오는 좀 유튜브 올려주세요. 이 찜찜하고 예, 인물 되는 사람 찍어야지.
아,
할배들 이런 사람 찍으잖아.
나중에 또 초상권 가지고 그러지 마세요.